이었다니까. 아직이었구나. 이거하고 흰색.
아이 씨발. 이 피하라고.
아, 나 맞았다.
케어 가능?
케어 된대.
<laughs> 제발 날리지 말아다오.
갔어요. 원 피하고. 오른쪽 갔다.
어.
완벽히 하려고 왔어.
그래서 하나 던질게요. 네 번 피하고.
세 시.
세 시.
아이씨.
다섯 시.
다섯 시.
어, 고정이 아니네.
열두 시. 여섯 시.
여섯 시.
나이스.
콩콩이 세 번 딱 된다.
어, 진짜 많이 나오네.
달려 달려 달려. 뒤도 보지 마, 뒤도 보지 마.
달려.
나 보고 싶은데.
보던가 봐.
죽어.
아, 봤더니 구만 딜 들어.
그럼 죽어.
<laughs> 그럼 그럼 죽어.
응.
이거 죽으라는 거야, 죽는다는 소리야.
그럼 죽어요.
그러면 죽게 될 거예요.
이거 오른쪽 맨 평생 안전인데.
어, 새로 위험해.
달려.
우리 공대의 희망을 살려야 해.
예.
하나 더 깔아. 더 깔아. 어, 애매하게 썼더니 각성기
혹시 안 피해도 되나요?
아, 혹시 자고 와도 되나요?
없어요. 각성기 없다고.
안 피해도 돼요?
내가 안 들려?
아, 오케이 오케이.
일 파티는 괜찮아. 차라리 가운데 서 있어요. 미리 내려줄게요.
아마.
이제 바석을 넣어줄까?
각성기 없어도 살릴 수 있어.
어, 어,
여기서부터 안 하나?
아, 하나 깔아놨어. 아까 아까 하나 깔아놨어. <laughs>
아따 아따. 근데 이거 좀 판정이 애매하다. 저기 거기 있는데 걸리네.
나가이.
나가잉.
나야 워로드.
오케이.
또 시작됐다. 이곳은 헤드일까 빼고.
왜 여기 옆구리를 치는데 헤드 어택 판정이 나오지?
플래시.
내가 판정 자체는 엄청 후하게 해준 듯? 아 씨발.
표식 조심, 표식 조심.
아 이거 어떻게 피해? 진짜?
표식 조심, 표식 조심.
아니 이거 백선열들 딜 어떻게 내라는 거야?
이거 가운데에서 감아줘.
봤나? 봤네.
아마도 이거. 똥만 똥만.
똥 확인.
똥 카운터.
네.
나다.
어, 새돌 공장, 새돌 공장.
어, 잠깐만.
지금?
나이스.
여기 똥 근처에 있어 하나? 여기.
어, 말대 말대 나가야 돼.
누가 너?
나갈 생각해.
나갑시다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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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얘 똥구멍으로 가. 이제부터 카멘.
이거 보 이거 큰애 큰애 때려도 딜 들어가긴 함.
딜은 들어가서 나중에 뭐 바뀔라나 그냥?
맨날 밀어놓아서 또 뭐.
자리 자리.
다리 다리.
너무 외곽으로 나가면 저거하고.
나.
족밥 컷.
한 명 못했다.
아니, 저가 성공했다고 떴는데.
카운터 쳐야 돼. 카운터 쳐야 돼. 카운터 쳐야 돼.
어 뭐야 나 피가 왜 이래?
피 원래
그래, 원래 그래.
원래
어 내가 꼴려간 거구나.
들어가지 마세요. 들어가지 마세요.
걸리면 말해.
나 지진 걸렸어.
걸렸다. 나 걸렸다.
지진 걸려도 지진 걸려도 시간 여유로워요.
지금 들어오면 돼.
지금
들어가 이.
암수 하나 할까?
올라가.
예, 예 올라가요 올라가. 됐다 됐다.
화면 내려.
이거 그러면 내가 할래?
포지션 하나?
줬어요. 운동형 줬어요.
오케이. 암수 하나 했어.
유리만
나비.
나비.
나비 나가.
외곽으로 엄청 안
뭐야 왜 이렇게 안
아 내 용포 미친.
근데
아 이게 왜 맞죠?
이건 비상기 안 써야겠다.
여긴 똥.
네.
어, 빨리 조심 조심 무력 조심해.
아 데미지 들어가. 데미지.
와 씨.
아이고.
이게 죽네.
일단 해보자. 나이스.
아우 씨, 암수 피했어. 씨.
어차피.
브레스 나와요, 조심.
이름이 암수.
나비?
비저가. 율비.
네.
준혁이 암수.
음.
얘 이거 야랄.
지진 지진.
기절 먹는 거 조심.
아, 나 걸렸어. 어, 아니다.
어, 기절 걸렸어.
카운터 아 안 나온다.
어, 안 나와, 안 나와 이거.
어.
유림 언니 여기니까 그 다들 자기가 피해야 돼.
안 나와. 함수님이 죽으면 깬다는 징크스가.
신님 암수.
나비?
나비저가?
아,
조심.
이거 암흑 걸림, 암흑 걸림.
아 씨발.
찌간 찌간.
찌간이다.
피하는 거?
막 카운터 나오지 않나?
또 나왔나?
이거 아님, 이거 아님.
어, 잡혔다.
이거 참록이.
에? 세 줄?
이름이 암수.
아.
아니, 여기 있을게요.
어우 씨. 나 상계 안 쓸게.
잡기.
무력 무력.
어.
어,
무력해야 돼. 무력해야 돼.
패스 던질게.
빡세다 많이 이거.
이거 왜 이렇게
개빡세다.
그냥 안 된다고 봐야겠는데.
어, 이거 회수 던져도 안 돼.
이거는 좀 많이.
마지막 암수.
어.
마지막 암수 따라가. 털고 그 저가 준비하자.
여기 똥.
응. 여기 뺄게.
곧 저가 준비해.
확인.
나와요.
소각성 아껴? 아끼고 그 아래 지하 가서
떨어져야 좀 정하기 편하더라. 너무 붙어있지 말고. 카운터 쳐줄 때 모이는 거 좀.
나와요? 이거 자기 아니어도 나올 수 있음? 끝까지 생각하세요.
오케이. 확인 확인 확인.
아 씨발. 아 이게
죽겠다 피.
아 씨발.
했다 했다.
아 걸렸어. 카운터 카운터 생각해줘.
케어 안 들어가네.
카운터 보자. 천천히.
쳤어?
나이스.
나이스. 얼마 안 남았다.
신님 마지막 암수.
케어 똥.
아니요, 저 다 털었어요.
안 썼어요.
나비.
한 개 남았어, 두 개 남았어.
한 개.
느낌 좀.
음.
어, 뭐야.
폭파한가? 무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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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.
무력하고 있어.
무력했어.
나 회수 회수 다
했어 했어 했어. 했어 했어.
나이스.
나이스.
저거 먹고.
아, 이거랑 따로 표시구나.
이거 슈시?
다 밀렸어.
근데 사십사 줄인데 안 가냐 얘?
그러니까.
오히려 좋지.
일단 때려. 죽어 때려 죽으라 때려. 나이스.
올라가니까.
이거 이거 끝나고 마지막에 카운터.
찍 찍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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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카.
나이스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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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이거 거의 다 깼다. 처음에 올라가, 처음에 올라가.
근데
이거 기믹 쭉 보고.
얘가 맨 처음에 땡겨요.
어차피
나가는 건가?
아니야 근데 이거 알아서 그냥 알아서 그냥 움직임.
아 오케이 오케이.
이거 봐.
가운데 가지 마요.
가운데만 조심.
오케이 가운데만 조심.
처음에 올라가. 처음에 올라가.
다들 포션
찍고 찍고 피자 찍고 피자. 나 여섯 개야.
오케이. 성훈이.
나 나는 되냐? 나 다섯 개.
사람들은 웬만해서 포션.
이제 뭐 없으면 계속 디림.
어, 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가 올라가. 어.
여기 내려오면은 암수.
어.
이거 잡히면 잡혀가요 이거.
어.
빨간색.
조심하고. 내려오면은 미르새김에 초각 한번 몰자.
오케이.
일 파티 미르 쿨 십오 초.
확인하게.
이 파티 돼?
도울 것 같아요.
응, yes 바로 있어 바로 있어.
어, 오케이.
일부러 올라가는 거야.
어글 저예요. 어글 저예요.
어, 오케이.
좋아요.
어 씨발.
무조건 V 있잖아.
들어가고 이거 하고 찍고 피자.
아, 잠시만.
미르 있음.
이거 하고 찍고 피자.
음.
찍고 피자.
넣어놨어요.
미르 넣어놓고. 미르 넣어놨어.
나 좀 더 좁아지면 난 쓸게.
아 나 똥인. 아
위험해 보이면.
음.
아, 씨발.
저거는 좀 천천히 써도 되고.
음, 상황 보고 쓰는 게 나아.
열 줄만 더.
이십 줄이야 이십 줄이야.
이럴 거면 그냥 돼.
나이스.
죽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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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거 아드 하나 풀지도 못했네.
아, 맛있게 먹어.
아드 타이밍 언제지도 모르겠다 씨.
내가 누워야 깨나?
나도 남았어.
이 함수님이 누우면 깬다는 징크스 시, 실화인가요?
대함수.
내가 누워야 깨나?
아...
이름도 없다.
뭐야 저 밑에 근육질의 저 남자는 뭐야?
몰라.
나도 몰라.
아 리트 많이 했네. 리트 많이 했대 우리.
아.